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 칠월, 네, 칠월 원숭이 띠님들 어, 종합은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유월도 상반기 고생 많으셨고요. 칠월에 좋은 일, 음, 소망하시는 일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먼저 행운의 컬러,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추가 메시지로 보겠습니다. 원숭이 띠님들 칠월 또 어떤 변화 흐름이 있을지 보겠습니다. 먼저 행운의 컬러는 빨간 컬러입니다. 열정의 정열에 돈이 또 가득, 어, 들어올 수 있는 또 빨간 컬러를 행운이 가득 들어올 수 있는 컬러로 다양하게 또 부정적인 탁한 흐름도 차단할 수 있는 컬러로 다양하게 응용하시고요. 행운의 메시지는 법카드입니다. 법카드는 냉정하고 냉철하고 감정에 이끌려서 우유부단 흐지부지하지 마시라는 거죠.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좋은 게 좋고 싫은 게 뭐, 어, 이게 좋은 게 좋지 뭐 대충 넘어가는 거 이런 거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냉정하게 뭔가 대처하고, 어, 결정하는 거 쉽지는 않죠. 그렇지만 또 그렇게 해야 될 땐 과감하게 또 냉정하고 냉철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에 있어서도 어, 무언가 누군가가 어떠한 제시를 했을 때 이거 할 수 있는 거야 할 수 없는 거야를 명확하게 정확하게 상대에게 전달해 주셔야만 나도 예, 편안하고요. 어, 또 상대에도 예, 편안합니다. 어, 이달의 나의 냉철함 냉정함이 나와 또 주위 비롯해서 행운을 가득 불러다 주시는 거니까 참 묘하게 힘든 거지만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조언의 메시지 문카드입니다. 음, 마음이 좀 혼란스럽고 주위가 좀 산만하고 그건 마음에 또 불안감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칠월 십일, 십오일 좀 이렇게 넘어가면 또 좀 괜찮고요. 그동안 많이 또 불안했던 분들, 어, 칠월의 초반까지는 조금 아직 내 마음이 그 흐름이 약간 혼란스러운 그런 흐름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걸 인지하시고요. 그래서 행운의 메시지에서 냉정하라고 했던 거가 이런 혼란함 또 불안함 그런 거에 내가 빠져서 허우적대다 보면 냉정할 수 없거든요. 감정에 이끌려서 또 무언가 또 내가, 어, 스스로 지치는 어떤 상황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냉정해야 되는 거가 또 칠월에 우리 원숭이띠님들 관건인 것 같고요. 그래야 내가 어쨌든 이런 혼란함에 불안감에 빠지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연애 운, 네, 누군가 나에게 다가오신다고 합니다. 싱글분들은 뭐 그동안 나를 좋아하고 계셨던 분들이 있었다면 나 너 좋은데 만나볼래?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음, 또 부부나 커플분들 그동안 관계가 별로 안 좋았습니다. 지금도 안 좋을 수 있어요. 그런데 칠월에는 좋아집니다. 이제 상대방이 예, 우리 화해하자, 잘 지내보자 이럴 수 있으니까 이때 또 우리 원숭이 띠님들께서 좀 아직은 화가 풀리지 않고 짜증이 난다고 하시더라도 상대가 다가오는 그 마음을 좀 따뜻하게 받아줘서 또 둘이 잘 지내는 또 그런 흐름을 만들어 가시고요. 또 그런 좋은 흐름이라고 하시니까 지금 어, 무언가 좀 연애운적인 부분에 안 좋으신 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두 번째, 내 스스로 내 마음을 다스린다. 예, 우리가 마음 다스리는 거 참 힘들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우리는 또 마음을 잘 다스려야 그 안에서 평정과 평온과 또 정신적인 스트레스 받지 않는 거가 있죠. 음, 아마 원숭이띠님들 뭐 유월에도 상반기에도 마음 잘 다스리고 오셨을 것 같은데요. 칠월에도 네, 마음 잘 다스린다면 그 안에서 모든 거가 순조롭게 또 잘 이어져 나가실 겁니다. 세 번째, 일의 성취 만족감, 어, 하시고 있는 일, 어, 주위로부터 굉장히 칭찬받고 인정받고 또 나 자신도 너무너무 기분 좋은 그러한, 어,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누군가로부터 오, 당신 정말 일 잘해, 정말 멋있어, 예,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 또 나 자신도 예, 승리 만족감, 성취, 나 자신도 어, 나 지금 해오고, 해오고 있는 일, 예, 너무 잘하고 있어. 예, 그리고 지금 앞으로 일도 너무 잘하실 거고, 일에 있어서 우리가 만족하고 성취감 있는 거 굉장히 좋죠. <laughs> 네, 만족하고 성취감 좋습니다. 네 번째, 아, 희생하는 부분은 계속 좀 이어질 것 같습니다. 그동안도 계속 어떤 희생해온 부분이 계시는데요. 이달에도 아마 희생은 이어지실 것 같은데, 이 희생은, 어, 지금은 뭔가 마음이 좀 지치고 힘들지만 앞으로 보다 더 가치 있는 삶을 위해서 나는 지금 희생을 한다. 지금은 이제 너무 힘들고 뭐가 뭔지도 모르겠고 막 그렇지만 시간이 조금 지나고 나시면은 아, 내가 그때 이렇게 힘들었던 이유가 이렇게 좋은 일이 생기려고, 예, 뭔가 이런 좋은 일이 나에게 많이 많이, 어, 생기려고 힘들었구나라는 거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달에 지금 하시는 희생도 그냥 그러려니 하시고요. 희생하시기 바라고요. 예, 너무 생각 많이 하지 마십시오. 다음은, 어, Queen of Cup 카드, 예, 여왕처럼 왕처럼 우아하게, 예, 한 달, 어, 혼자만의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내가 꼭 혼자 있고 싶을 때 옆에 사람들이 있으면 짜증나잖아요. 내 스스로 내가 좀 혼자 있을 수 있는 시간, 예, 정 안 되면 잠시 뭐 산책을 나가서 혼자만의 그 여유로운 잠시만의 시간을 보내셔도 되고요. 예, 아니면 또 나 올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실 수 있다면 또 혼자만의 시간을, 예, 뭐 아이 쇼핑을 하시거나 뭘 하시거나 그러면서, 예, 보내신다면, 예, 그 혼자 있으면서 그 안에서 편안함을 느낀다는 거죠. 예, 나는 혼자여도 외롭지 않아요. 혼자 있는 게 지금은 너무 편하다고 합니다. 다음 메시지, 운과 희망이 가득 들어왔습니다. 칠월 원숭이 띠님들에게 운과 희망이 가득 들어온 거는 그동안 무언가 해결되지 않는 거가 점차적으로 해결이 돼 나가는 거고요. 또 무언가 지금 해결해야 되는 거, 또 무언가 시작해야 되는 거, 모든 거가 아마 이제 뭔가 희, 운과 희망이 들어옴으로써 자연스럽게, 음, 다 잘 되어 나갈 거고요. 어쨌든 이 운과 희망이 들어왔으면 그것만으로 기분이 좋은 거죠. 네. 다음은 연애운이 들어왔습니다. 아까도 연애운의 흐름 별로 안 좋았던 분들 좋아지시는 거고요. 그리고 또 싱글분들은 내가 누군가를 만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많이 주어집니다. 내가 마음만 먹으면, 예, 가만히 있어가지고는 안 되죠. 예, 무슨 뭐 모임을 가시거나 어떠한 그런 뭐 소개팅 여러 가지 하신다면 내 좀 마음에 들 수 있는 사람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어, 노력도 해야 되고요. 예, 그 흐름이, 음, 선택권이 나에게 있으니까 좀 더 좋은 거고, 부부나 커플분들은 근데 사이가 많이 안 좋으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티격태격 싸우고 칠월에도 조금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이제 서로 좋아진다고 하셨으니까 아마 좋아지실 거고요. 그리고 이별수는 없으니까 우리 원숭이 띠님들 중에서 지금 막 이렇게 싸우고 좀 뭔가, 어, 속상하신 분들 잠시 우리가 또 싸울 때 다 싸우지 않습니까? 음, 좋아지는 흐름으로 가시니까 연애운 그 부부나 커플분들 좀 더 빨리, 예, 서로가 서로에게 좀, 예, 잘 해주시기 바라고요. 다음은 여유를 즐기시라고 합니다. 마음의 여유를 즐기는 거죠. 음, 지금 나에게 어떤 금전과 어떤 풍요 여유가 주위에 있습니다. 있는데도 불구하고 무언가 지금 답답해요. 복잡해요. 무언가 지금 엉켜 있어요. 네, 그래서 여유를 좀 가지고 내가 그 여유로움 속에서 지금 풀리지 않는 또 해결해야 되는 일들을, 어, 찾으라는 겁니다. 지금 마음이 조급하고 급해요. 예, 계속 앞만 보고 달려가죠. 안 됩니다. 옆도 보고 뒤도 보시고, 그래서 좀 천천히 한 발짝 뒤로 좀 물러나고 그런 마음의 여유를 가지신다면, 음, 그 여유로움 속에서 뭔가 얻고자 하는 해결책, 답들이 다 나옵니다. 마음의 여유를 가지는 것 또한 내가 스스로 노력해야 되는 거죠. 누가 나에게 여유를 주지는 않습니다. 내 스스로 여유를 가지는 또 한 달 되시고요. 어, 다음은 일에 있어서 끝맺음 완성돼 모든 거가 하나가 되고 모든 화합이 좋은 한 달인 것 같습니다. 그동안 해오셨던 일에 어느 정도 정리, 마무리, 예, 이제 밑바탕이 단단히 구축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거는 굉장히 안정적인 거죠. 그동안 몇 년 열심히 달려와서 이제 어, 자리를, 자리매김을 해놓은 겁니다. 그럼 이후에는 이제 편안하게 갈 수 있는, 네, 시점이니까 이럴 때 자칫 마음이 조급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막 전전극극 아둥바둥 막 급해질 수가 있는데, 그래서 아까 계속 여유를 즐기라고 하셨고요. 혼자만의 좀 그 편안한 시간을 좀 많이 가지라고 하신 거가 어, 조급해지고 급해지는 마음을 내려놓으시라는 겁니다. 그럼 모든 거는 잘 되어 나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 백, <laughs> 백마탄 기사, 맹목적인 사랑, 조건 없는 사랑. 예, 나는 only 순수한 사랑을 하고 싶대요. 누군가 또 내 이상형, 예, 내가 좋아하는 어떤 스타일의 사람이 어, 나타났으면 하는 거. 네. 그리고 지금 내 옆에 이성이 있다면 부부나 커플분들, 그 사람이 백마탄 기사입니다. 멀리 보지 마십시오. 가까운 곳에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싱글분들 가까이서 찾아보십시오. 그리고 이러한 마음이 또 잔잔하게 내면에서 일어나는 거는 그만큼 또 마음의 어떤 안정감 또 편안감이 예, 있으니까 칠월에 원숭이 띠님들 전반적으로 뭐 진행형인데 굉장히 잘하고 계십니다. 예, 냉정하고 냉철하시라는 거는 이성적으로, 예, 우리가 감정적으로 무언가 생각하게 되면 욱할 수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좀 차갑게 무언가 어, 냉정하게 음, 생각하신다면 음, 그 좀 욱하시는 거가 좀 편안하게 <laughs> 물 흐르듯이, 그렇게 내 마음도 편안하게 물 흐르듯이 갈 수 있도록 하시기 바라고요. 원숭이띠님들 칠월 예, 건강하시고 뭐 큰 어떤 어, 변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운이 들어와서 좋은 거, 예, 다 뭔가 좋은 흐름으로 지금 가는 거라서 우리 원숭이띠님들 가정 늘 편안하시고 행복하시고요. 소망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늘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